아, 이제 뭐하지?
축구 완전 이쁜데.
아, 후추님 거 쩌는데.
이거 자세히 보니까 약간 그 완두콩 4알 달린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너무 이뻐.
맞아, 너 완두콩이야, 애벌레 아니고. 야, 완두콩으로 밀어.
완두콩이야, 콩콩아.
맞아, 얘 완두콩이야.
전혀, 전혀, 전혀.
이거 완두콩이야.
귀여우라고 홍조도 붙였는데.
레쿠자.
완두콩이야.
이번에는 지옥에를 갑니다.
예?
어?
아이템을 구하시든가 아니면 안 구하셔도 되고 알아서 하세요.
지옥에 가기만 하면 돼요?
예, 예. 그리고
저 지금 지금 지옥입니다.
아니, 열어드립니다.
저 지금 지옥입니다. 저 지금 지옥인데요.
아, 허수 잡고 마세요. <laughs> 진지합니다. 자, 지금 앞에 지옥문 열렸죠?
예.
네.
네. 자, 저기에 좀비 돼지 있죠? 돼지 좀비.
네.
네. 얘한테 잡으면 뭐가 나오죠?
금.
금조각.
금조각이요.
그걸로 금을 만들어 오세요.
예?
금괴 한 개요?
금괴?
맨손으로요?
한 개, 한 개.
금괴 한 개면 됩니까?
예, 예. 아이템 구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아, 아이템을 금을 구해도 돼요?
아니. 칼을 만드셔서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가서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3, 2, 1, 땡, 고!
오케이.
나는 컨트롤로 승부하겠다.
맨손으로 잡을 바에 나무검 만들겠다.
나무검이라도 가져가는 게 좋죠.
애벌레, 애벌레. 뭐야, 누가 양털 염색시켜놨어.
헐, 바로 던전이야! 아, 블레이드 있어!
정보 감사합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조심해야겠다.
아, 불 쏜다!
덕분에.
나이스, 나이스. 아유, 지옥이 너무 좋아, 이거. 지옥이 이렇게 상쾌한 곳이었나?
다 여기서 꺼내서.
나는 천재처럼 머리를 쓰고
자, 후추형 왜 안 잡지? 이상하다.
아, 상자 다 없앴나봐. 아,
아이템 구해서 잡으려고.
나무검 8개 만들었다. 나무검 8개 만들었다.
야, 이거 상자 다 없앴냐, 너?
아, 뜨거.
아니요, 거기에 봉인해놨죠.
불안한데?
고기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싫어요. 어? 자기 애벌레인데 자기 뜯어먹어.
몬스터 헌터다, 몬스터 헌터다.
아니, 이거 들어오자마자 던전이면 유적이면 어떡하지?
애벌레 방해해야 되는데, 애벌레? 애벌레 어딨어?
찾았다.
아기 좀비한테도 나오는구나.
뭔데 이렇게 세, 애들?
좋아, 금갑옷 발견.
헐! 아, 유적. 근검 있을 텐데?
괜찮은데?
금 뜯어내고 싶다.
좋아. 나무 있는 사람 나 철 나눔.
안 돼! 안 돼, 루테님 죽지 마!
최선을 다하는 중입니다.
야, 애벌레가 내 거 금조각 먹었다.
아이고, 죽었다, 내 템!
어이구?
제발, 제발.
감사합니다.
제발.
나 하나도 못 먹었어.
제발.
세 마리 잡았는데.
제발. 아니. 내 선택이 옳을 수도 있어.
아니, 소울 샌드 너무 느려.
누나, 누나.
어?
뭐 하세요?
어, 나? 나 열심히 지옥 갈 준비하고 있지.
루테님.
왜요?
아, 애벌레야.
어?
나 나무 하나만 줄래?
제발.
후추님 뒤에. 후추님 뒤에.
제발, 제발,
안 돼, 삼식이 형 느리게 해야 돼.
나무.
구속 어딨어, 구속. 구속 어딨어?
뿌렸는데 방금?
제발,
구속 여기 있다.
제발,
그거.
답답해, 걸어가는 거.
구속, 구속.
제발.
애벌레 어딨어, 애벌레.
나도.
어? 오, 죽을 뻔했다.
내 팀 다 사라졌어.
제 겁니다.
어, 잠깐만, 나. 잠깐만, 나 금괴 있네?
왜 있어?
왜 있어요?
던전에서 찾았어요.
뭐? 저도 되나요?
되지, 되지, 당연히 되지.
아, 뭐야!
에이.
에이.
야, 너 허사야 선인장 소환!
야, 왜 죽여! 미소 오빠 이거 죽이는데요?
아니야, 뭔 소리야? 나도 죽었어.
이거 왜 죽이냐고.
아니, 좀비 pigman은 니 맞은 거야.
후추님, 냄주요, 냄주. 해슈님 냄주요.
근데 이거 나 몬스터 아니야? 이거 무효 아니야?
무효지, 좀비 pigman이라 했는데, 처음에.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콩콩님이 저한테 구속 부리는 거 됩니까, 이거?
나 여기.
아, 되죠.
아니.
애벌레는 느려야지, 애벌레 느려야지.
어, 그래?
시간 낭비가 아니길.
뒤졌어. 넌 내가 어떻게든 내가 애벌레 한다. 너.
아니길.
뒤졌어?
야, 근데 진짜 나 맨손으로 깨는 거 처음이거든? 진짜 오래 걸리는 거야, 이거.
애벌레 어딨어? 내가 24시간 구속 부려줄란게.
아, 지금 시작은 했고, 그만두긴 아깝고.
Pigman 어딨지?
지금 천사 악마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내 선택이 맞는지, 여기가 맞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지금 여러 가지의 생각이 생각나고, 마법 학교 때도 내가 obsidian을 캐본 적이 없는데,
엄마야.
이게 뭐라고, 이 스킨이 뭐라고.
제발.
근데 뭔가 변화가 생기고 있다. 뭔가 변화가 생기고 있다, 변화가 생기고 있다. 두봐라.
아우, 루테님, 아우, 아우, 밑에 금조각 떨어졌는데. 아우, 안 죽어가세요?
아니, 콩콩님이 죽으셨으니까 포기하겠습니다.
아, 내가 죽은 거 아니지. 야, 여기 있어. 아니, 가져가, 가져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와! 저거 대박인데?
와.
아, 여섯 개 모았는데?
마늘
제발.
백 안 된다, 여기.
제발. 제발.
누나, 근데 그거 위에도 obsidian 있는데?
뭐?
상자 위에 obsidian 있어요.
맞아요.
그게 어쩌라고.
상자 열려면 위에도 뚫려 있어야 돼요.
상자를 부시면 되지.
아.
선생님 왜 나 따라다니냐?
너네 지금 아직 아무도 못 구했지? 모르는 거다, 이거.
내가 이거 시야 가리면 어떻게 되지? 다시 캐야 되잖아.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 저의 생각을 막지 마시죠.
언니 옆에서 대기 타서 상자 부서질 때 내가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모르는 겁니다. 이게 모르는 겁니다.
저도 전략이야 저거.
누나 여기 누가
그러면 나 언니 옆에서
맞아, 이것도 전략이야. 지금 아직도 아무도 안 구했는데요.
뭐야?
아, 내 걸 뺏어 먹는다고?
루테님이 leash해줬어.
그것도 전략이죠.
야, 진짜, 야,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
그것도 전략이죠.
아니야,
야, 내 옆에 거품쟁이 누구냐?
아유, 누굴까요?
내 옆에 거품쟁이 누구냐? 가라.
누나 힘들어 보이신데 회복? 회복, 회복.
와! 제발, 제발.
안 돼. 고통.
아, 꺼지라고!
<laughs> 안 돼, 안 돼.
아, 꺼지라고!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죽어! 죽어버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나도 죽어. 아.
억지로.
야, 이거 진짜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이거.
나도 죽었어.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뜬금없는 사람 될 수도 있다 이거.
야야, 내가 지옥문 밖으로 엔더맨들 이제 돼지를 빼줄게. 얘들아 잡아.
오, 개천재인데? 여기 애벌레, 아, 나왔어!
Pigman 내가 보내줄게 랜드로 얘들아.
싸, 고마워.
그래?
나오고 있니 애들? Pigman?
싸. 나의 선택은 옳았어.
자, 누나 내가 여기로 보내줄게 pigman.
지나가는 pigman에 누나 맞는다.
나한테 오는 길에 점프맵을 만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점프맵을 징한 놈, 징한 놈.
너 판타지가 되고 있어.
왜 나 때려!
너네가 어떻게든 시킨다. 너네가 애벌레 어떻게든 시킨다.
저한테 주려면 점프맵을 통과하시고 오세요.
또 없나?
안돼, 제발 사나이!
<laughs> 이게 맞이 모른다.
전 모르겠는데 정말?
없어.
됐다. 됐다. 이 정도면은
철칼?
철칼?
참고로 점프맵은 지옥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저걸.
아, good. 눈꽃님 감사합니다.
아, 내걸?
<laughs>
아, 애벌레 꺼지라고.
내가 오랜만에 이렇게 열정이 불타오른 적 처음이야. 우리 콩콩이 스킨 입혀줄 생각에 아주 힘이 나는구만.
나 이렇게 컨트롤 쩌는 적 처음이야.
힘이 난다고? 그럼 나약 포션을 뿌려줘야겠다.
<laughs> 야, 쟤 진짜 고통 포션 뿌려. 나 맞았어.
어딨어, 애벌레.
이거 돼지한테 금괴 나오면 인정?
아유. 아유, 서넹 누나 좀 걷는 게 힘들어 보이네. 아유, 루테님도 신속 포션.
야, 미소야! 미소야, 도와줘.
왜 나도.
아유, 신속 포션, 신속 포션.
힘내라 YD 힘내라.
야, 니네 때려주라고!
힘내라 YD 힘내라.
아, 진짜!
Nice, nice, nice.
아, 진짜!
못 먹었어.
아, 진짜.
와, 나도 죽었어.
어? 저기 아이템이?
맨손으로 가면 더 이득일 것 같아.
야, 저기 가면은 한 5개 먹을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철검이랑 다 있네?
잠깐만, 저기 잡아.
어, 설마!
설마, 눈꽃.
이야!
내 건데, 내 건데!
눈꽃님도 영 아닌데.
이야!
눈꽃 잡아, 눈꽃 잡아.
두 개 남았다.
날 왜 잡아!
두 마리만 찾으면 되는데, 두 마리.
내 건데, 내 건데.
야, 루테님이 우승 직전이라고.
두 마리.
그렇네.
두 마리만 있으면 되는데, 두 마리. 두 마리만 있으면.
아, 내 거! 아, 진짜! 누가 먹었냐, 내 거.
눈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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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꽃.
야, 근데 이거 피그맨에서 금괴 나오는 거 됩니까, 이거? 금괴가
어, 되지, 되지! 오, 되지! 그거 원래 금괴 나와, 랜덤으로. 금칼이랑 금검이랑 금조각! 나왔어?
설마?
금괴 나왔는데요?
야,
아, 냄주쳐, 냄주쳐!
아니지, 아니지.
지옥에 있다 있어.
왜 맞지?
야, 야, 콩콩아.
나 지옥에 점프맵에
아, 콩콩이래. 삼시가 그거 많이 캐. 돌 많이 캐.
어? 이러다 루테님 죽겠는데?
아!
<laughs> 설마요. 저 신속 포션이거든요.
이거 루테님 어떻게 하면 죽이겠는데?
야, 여기 어디 가는 거야, 근데 니네?
맞아?
루테님 죽이러.
루테님.
아, 네? 저 죽이려는 거였어요?
루테님이 죽어야 돼.
아니, 리테 죽는 거 기다리면 될 듯.
아니야, 우리가 안 죽어.
어떻게 한 명도 안 도와줘.
먹었어!
야, 몇 개 먹었어?
먹었어!
아니야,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내가 봤어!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아니, 어떻게 한 명도 안 도와주지?
아, 웃기다!
<laughs> 애벌레가.
아, 맞아!
애벌레.
애벌레다.
야, 아니, 근데 무슨 집 가는 길에 돼지 좀비를 10마리 뿌려놨어!
야, 그거 안 때리면 되지.
어디 있어, 돼지 좀비가?
여기 엄청 많은데요? 저희 스폰 근처에?
입구 쪽에.
입구 쪽에? 와, 진짜 어떻게 내 눈앞에 5명 있었는데 한 명도 안 도와줘, 진짜.
아, 내 템 다 먹었어.
아, 생겼어! 도와주게 생겼어.
이건 경쟁이라고요. 나약한 소리 하지 마.
별로.
자, 점프맵이 있습니다. <laughs> 이걸 통과하고 오세요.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공평하지 않아요.
맞아요, 콩콩님.
아니요.
공평하지 않아요.
아니요.
점프맵은 하면 안 되죠.
아니요, 아니, 왜요, 왜요, 왜요?
계셔?
아, 저는 정말 이 스킨이 예뻐서 한 건데.
맞아, 이 스킨 우리가 예뻐가지고 골라준 건데 왜 이런 걸 왜 해줬어요, 그러면?
맞아, 예뻐서 골라준 건데.
근데 일단 제가 9개 모았고 돌도 챙겨가니까 가만히 있어 보세요.
<laughs>
깨볼 테니까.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그러면 솔직히 내가 봐도 이건 너무했다.
대 먹었다.
좀 줄인다.
맞아, 내가 먹었어.
아, 다든이 그거 제 거거든요, 금조각?
맛있죠.
왜
아, 하나밖에 없는데요?
너 죽을 때 기다려.
3개 있을 텐데.
아니, 점프맵에 의미가 없잖아, 이러면.
하나밖에 없는데?
네, 콩콩님 빨리 금괴 받으세요, 빨리.
금괴 잘못 떨거라. 금괴 잘못 떨거라. 금괴 잘못 떨거라.
자, 작업대 만들어 드립니다. 따라라라. 콩콩님을 위한 금괴를 만들었다네.
금괴 잘못 떨거라.
금괴 잘 주셨네.
어디 있어?
어디 있어요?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뒤에. 저는 역사적인 순간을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오빠, 나 하나만 있으면 나도 끝나.
야, 여기야? 야, 여기였어. 와, 진짜. 와, 저 애벌레 진짜 대단하다, 씨. 와, 진짜 대단하다.
애벌레 3점.
와, 아깝다. 나도 될 뻔. 와, 나도 될 뻔했는데, 아.
<laughs> 개웃겨.
사실 루테 거 내가 먹었다.
8개 있었는데.
야, 거짓말처럼 루테 거 내가 먹었었는데.
아, 진짜요?
나는 말도 안 되게 장비만 먹었다. 진짜.
아, 눈꽃 오빠가 하나를 안 줬어, 콩콩아.
야, 진짜 거짓말처럼 내가 금조각만 7개 먹었거든?
야, 근데 콩콩아, 내가 사실 피그 그 돼지 좀비맨 잡아서 금괴만 2개 먹었어. 근데 내가 따로 금 조각 모아서 간 거야.
야, 그러면은 이건 애벌레가 운명이네.
맞아, 운명이네.
맞아.
운명적이네.
나 8개 있었는데.
아, 나 7개 있었는데.
이거 나중에 하면은 별 의식도 안 해, 이 스킨.
콩콩아, 눈꽃 오빠가
아니야, 쟤 일부러 싫어하는 척 하는 거야, 맞지?
안 된다 해서.
너 마음에 들지?
아, 마음에 들지.
아, 근데 진짜 싫어요.
그래?
어.
더 열정이 불타.
<laughs> 진짜 싫어.
아, 근데 서넹이도 좀 밀어주면 하긴 한데.
맞아. 내거 귀여워.
안 돼! 아, 솔직히 인간 스킨은 너무 많아.
맞아.
이 얼굴 나 되게 어디서 많이 흔하게 봤어.
맞아. 그리고 나 솔직히 인간 스킨 흔하고 동물 스킨도 이제 좀 흔해, 우리끼리에선. 그런 벌레 스킨이 하나 있어야지.
아니지! 이런 거 있어야지, 이런 거. 이거 뭐야.
그래, 벌레 스킨이나 무생물 스킨 있어야지.
야, LED 조명 정도는 있어야지 양띵TV가 빛나지. 어? 야, LED 조명 하나 받아줘. 아, 진짜. 아, 야, 이런 미생물 같은 거 하나 있어야지. 아, 진짜 짜증나네.
다음.
진짜, 진짜 짜증나는 건 누구 같아요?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이 스킨인데? 이 스킨 버려진 스킨? 얘 얼마나 짜증나겠어.
열심히 만들었는데.
너를 위해 태어났는데 주인이 날 버렸는데. 얼마나 슬플까, 씨요?
인간 쓰레기다, 콩콩아 너.
아이씨.
하지만 벌레는 괜찮을 거야, 콩콩아.
아이씨. 너무 아쉽다. 자, 콩콩님?
예.
다음 거. 우리 지금 몇 번까지 했지?
6번이요.
아, 뭐야.
벌써?
우와.
벌써.
와.
아, 4번밖에 안 남았어. 애벌레 이겨야 돼.
아, 3번 남은 거 아닙니까?
자, 여기서 2점 찬스.
오.
아, 왜?
아, 내 맘이야, 내 맘이야. 아, 내 맘입니다. 자, 2점 찬스. 자, 어디로 뭐 할까?
2점?
좋아, 내가 우승하면 단박에 나도 공동 1등.
진짜 괜찮은데.
나도.
야, 솔직히, 야, 이렇게 봐도. 응?
특히 나도 1점이지. 나 지금? 헐, 나 1점이었어?
자, 조합대 반 세트 만들어 오기.
어?
어?
뭐라고?
자, 준비 시작!
반 세트?
내가?
제 거거든요.
이거는 몰아주기 된다.
어?
된다고요?
저 죽이지 마세요.
네, 근데 얘 템 안 버렸거든요?
죽이는 것도 가능.
아니.
에?
죽이는 것도?
안 따라오네.
죽이는 거 다 돼?
죽이지 마세요.
저거 제 거잖아요. 제 거 가져놓고.
아, 줄게. 제가 반띵하자, 반띵.
아, 오케이. 자.
하나 줘야죠.
여기요. 자, 선생님 여기요.
아, 이렇게 하면, 아, 절대 창의적이지 않아서 이기기 힘들 텐데.
도끼를 만들면 빠르나? 똑같지 않나?
안녕, 후추야. 너 나무 도끼 만드는구나. 다 알고 있어.
깜짝이야, 씨. 칼 만들고 있었는데.
난 너 안 죽일 거야.
칼 만들고 있대. <laughs> 정말 죽이겠다는 의지가 확고하구만.
너 나 안 죽인다 했니? 난 널 죽일 거거든!
나도 미친 자식아, 내 미칠 거거든!
야! 아! 뭐야! 나무가 없어!
나무를 안 깼거든. 다 목재로 바꿔놨어.
야, 이거 나무도끼 쓰지 마, 나무도끼!
차이 얼마 없어요.
World Edit 아니야.
World Edit! 저기 있어.
나무 도끼를 왜 써, 그러니까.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너 내 도끼살인마에 머리 찍혀.
떨린다, 떨린다.
누가 나무 도끼 버리고 갔어.
아씨, 이거 안 좋네.
반 세트면 32개야?
그렇죠.
와, 진짜 독한 놈 저거. 애벌레 내가 너 꼭 시킨다.
이 자식이?
독한 놈 꼭 시켜? 어딨어, 나약의 포션.
사랑받기. 아, 이 콩콩이네.
양들이 다 초록색이야.
당신은
다 했다.
어? 다 했다고?
다 했다! 형님, 뭐야, 야, 콩콩님은 어딨고, 웬,
봐라, 내
어딨어?
야, 왜,
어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저거다, 저거.
저요! 저요, 저요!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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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1등.
저한테 먼저 넣어주시는 분께.
저 1등, 1등, 1등. 저 1등.
저한테 먼저 넣으셔야죠, 넣으셔야죠.
1등, 1등, 1등. 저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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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1등, 1등.
저 여기 있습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뭐야, 뭐야, 왜 누구 다 나갔어?
저요, 1등, 1등. 저요, 1등, 1등. 1등, 저요. 저요, 저요. 저 1등, 1등.
저한테 오셔야 돼요. 저한테 주셔야 돼요.
저요.
주셔야 돼요.
어디 있는데요?
바로 뒤에 있습니다. 바로 뒤에.
여기 있어, 누나, 여기 있다고 누나 내가 죽을 자리.
나 없어, 콩콩이 숨겨.
저요, 1등, 1등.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1등, 1등.
잠깐만, 여기 잠깐만, 중간에 콩콩이 섞여 있는 거 아니지? 아, 나 왜 콩콩이 섞여 있는 거 같지?
형 빨리 콩콩이 숨겨.
야, 내가 막을게. 네가 숨겨.
<laughs> 저는 같은 곳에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주변에 있어요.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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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사람들은 막어, 막, 없는 사람들은 막어. 아니, 여기 다 거지들 아니야. 거지끼리 왜 싸우고 있어?
나 아니야. 나 없어, 나 없어.
아니, 우리
누가 가지고 있는 거야?
야, 누구야? 원피스 갖고 있는 사람 누구야?
야, 양띵이 누나, 양띵이 누나가.
아, 나 죽었어! 아, 씨! 진짜 내 거 먹은 새끼!
누가 조용히 있어?
아, 진짜 내 거 먹은 새끼 누구야!
야, 진짜.
2점이다. 2점.
아, 나 없어! 아, 진짜!
누가 가지고 있어?
아, 받아.
내가 죽었네.
받으렴.
내 거 먹은 애 누구냐고, 씨.
야, 여기 있어서 같이 먹으면 되잖아.
아니, 진짜 누구야?
야, 나 없어, 나 없어. 야, 우리 여기 거지 애들이야.
나 없어.
여기 거지 애들이라니까?
막아.
야, 야, 누나 있을 것 같아.
아, 나 없어, 나 없어. 나 진짜 없어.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야, 여기서 같이 먹으면 된다니까.
야, 그거 내가 준 건데, 내가 준 건데, 내가 준 건데, 내가 준 건데, 내가 준 건데.